여러분, 가끔 밤하늘을 올려다보시나요? 저는 가끔 밤하늘을 올려다보는 습관이 있는데요. 그렇게 까만 하늘을 보다 보면 문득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저 하늘이 실제로 존재하긴 하는 걸까? 우리는 사과를 보고 사과가 실체하는지 알고 있고, 물을 만지고 물을 마시면서 물이 실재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하늘과 우주를 직접 보고 접하지는 못하면서 그저 실재한다, 실체한다 라고 알고 있을 뿐이죠. 우주를 알기 위해서는 땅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기다리며 추측하는 방법밖에 없는 걸까요? 그렇게 멀리서 바라보는 우주가 진짜 우주가 맞기는 한 걸까요? 우리가 우주에 실체적으로 다가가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망원경을 직접 우주로 쏘아 올리면 되겠죠. 우리 인류는 1990년 허블 망원경과 2003년에 발사된 스피처 우주 망원경까지 위성 형식의 망원경을 우주로 쏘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2021년 발사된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으로 그 절정에 달했죠. 우리 인류는 지구의 모든 첨단 기술의 집합체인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을 통해 지구의 실체에 다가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럼 그 실체에 다가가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에 대한 자세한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우주에 대한 관측을 하기 위해 땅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던 인류는 인공위성의 망원경을 다룬 형태의 우주 망원경을 우주로 쏘아보낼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1990년 허블 망원경과 2003년 스피처 우주 망원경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2021년 12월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쏘아 올려지죠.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은 네 가지 핵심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초의 별과 은하 관측, 은하의 형성과 진화 연구, 별과 행성계의 형성 연구, 행성계와 생명의 기원 연구. 제임스 웹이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과거 허블 망원경이 무용의 망원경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용도가 조금 다른 것뿐이었죠. 허블이 가까운 우주를 보는 용도였다면 제임스 웹은 먼 우주, 즉 심우주를 보는 용도의 망원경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임스 웹에는 인류의 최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가장 고도화된 망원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제임스 웹에는 6.5m 직경의 반사경이 들어가는데 이는 허블의 3배 크기로 훨씬 더 큰 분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반사경은 베릴륨을 소재로 했고 금을 코팅해 만들었는데요. 적외선 반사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더 정밀하고 더 먼 관측을 가능하게 하죠.
더 놀라운 것은 태양의 열과 빛으로부터 거울과 기구를 보호하기 위해 테니스장 크기의 차폐막이 달려있으며 이는 모두 접힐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우주로 발사될 때 로켓에 탑재하기 위한 것인데요. 이런 제임스 웹을 운용하는 데 들어간 비용은 100억 달러로 현재 환율로 한화 13조에 달합니다. 이는 인류가 수천 년간 보지 못하던 곳을 보게 만들어준 새로운 눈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눈을 가지게 된 인류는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세계를 마주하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알아보시죠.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우리에게 매 순간 새로운 우주의 모습을 전해줍니다. 올해 1월 나사는 새로운 외계 행성을 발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내용은 정말이지 놀라웠는데요. 이 외계 행성이 지구와 99% 같은 부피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41광년 거리에 위치한 이 행성은 지구와 매우 비슷한 온도를 지녔을 뿐만 아니라 암석형 행성이기도 했는데요. 즉 골디락스 존에 위치한 행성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골디락스 존이란 생명체 거주 가능 영역을 말하는 천문학 용어입니다. 우리 인류는 끊임없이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찾아 헤매었고 그 가능성이 높은 곳을 구분하기 위해 만든 개념인 것이죠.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모든 생명체는 탄소 기반이기에 외계 생명체를 찾을 때도 이를 기반으로 탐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디락스 존의 필수 조건 중 하나가 물인데요. 행성이 항성과 너무 가까우면 표면이 너무 뜨거워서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없고, 행성이 항성과 너무 멀면 표면이 너무 차가워서 물이 얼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는 태양계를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금성과 같은 경우 태양과 너무 가까운 데다 온실 효과가 있어 표면 온도가 467도에 달하고, 해왕성의 경우 태양과 너무 떨어져 있어 표면 온도가 영하 201도에 이르죠. 물론 골디락스 존에 해당한다고 바로 생명체가 살 수 있을 만큼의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최소한의 조건은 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LHS 475b가 그런 경우가 아닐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부피, 온도, 형질은 지구와 매우 비슷하지만 대기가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도 발표했는데요. 이는 제임스 웹이 외계 행성의 대기를 조사하는 게 가능했기에 알 수 있었습니다. 메탄과 산소는 같이 공존이 불가능한데 대기 성분이 대량 발견되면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판단하는 방식인데요. 연구팀은 덧붙여 행성의 대기에 대한 결정적인 측정이 더 필요한 상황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금성과 같은 대기를 가졌을 수도 있고 지구와 같은 대기를 가졌을 수도 있지만 시간을 두고 더 면밀한 관측이 필요한 상황이란 것이죠. 제임스 웹은 이런 행성만을 관측 가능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훨씬 더 거대한 존재도 관측이 가능한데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성운은 우주 공간에 분포되어 있는 성간 물질들이 밀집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성간 물질이란 별과 별 사이에 있는 물질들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성운은 주로 수소, 헬륨, 먼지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가지 요인으로 빛을 받아 반사하면서 우리의 눈에 관측됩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놀라운 것은 이런 성운을 또렷하게 관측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과거 허블도 관측 가능하긴 했지만 훨씬 더 면밀한 관측이 가능한 것이죠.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수리성운입니다. 지구와는 7,000광년 떨어져 있는데요. 550만 년 전에 형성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8천여 개의 별들이 모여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강렬한 붉은 빛 때문에 오리온 성운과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 이 성운 안에서 수많은 별들이 태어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 붉은 빛 안에서 별들이 태어나고 있다니 설명을 드리면서도 믿기지가 않는데요. 이곳은 수리성운의 중심에 있는 일명 창조의 기둥입니다. 우주 먼지와 가스로 이루어져 있는 기둥 모양의 형상이죠. 이 기둥의 높이는 5광년에 달한다고 합니다. 남쪽 고리 성운을 처음 포착한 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과거 허블 망원경도 그 사진을 포착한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분명한 차이는 있었죠. 그 차이를 알기 위해서는 남쪽 고리 성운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이 아름다운 성운은 지구로부터 약 7,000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운이란 우주 공간에 분포된 성간물질이 어떤 요인에 의해 밀집되어 있는 형태를 말하는 것인데 남쪽 고리 성운은 그 중에서 행성상 성운으로 분류됩니다. 이는 적색 거성이 생명이 다해 백색 왜성이 되기 전 자기의 외피층을 우주 공간에 대량으로 방출하며 형성되는 형태를 말하죠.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태양과 같은 항성이 죽기 전 아름다운 장면을 연출해내는 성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이 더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두 개의 항성이 비정상적이고 대칭적인 고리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하는데요. 어찌 보면 심장의 판막 같아 보이기도 하고 어찌 보면 우물 같아 보이기도 하는 모습입니다. 정말이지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 없죠. 1877년 프랑스의 천문학자 에두아르 슈테팡이 발견했기에 이름 붙여진 슈테팡 오중주는 이름은 오중주이지만 실제로는 4개의 은하입니다. 1877년 처음 그 존재가 밝혀졌지만 2022년 그 모습이 사진으로 자세히 밝혀졌습니다. 왠지 동물의 발바닥 같아 보이기도 하는 이 은하들은 서로의 중력으로 가까워졌다 멀어졌다를 반복하면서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1억 5천만 픽셀과 1000개의 개별 파노라마 이미지를 붙여 만든 이 이미지는 초고감도 적외선 광학 장비와 매우 높은 공간의 해상도를 갖춘 장비로 촬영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슈테팡 5중주 촬영은 과학적 진일보를 의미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발견으로 은하의 진화와 은하 간 병합과 상호작용에 대해 더 깊은 이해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호작용하는 은하들이 어떻게 서로의 별 형성을 촉발하는지, 그리고 그 은하들의 가스가 어떻게 교란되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볼 수 있는 경우가 흔치 않은 경우이니 말이죠. 또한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점이 있다면 슈테팡 5중주를 이루는 은하 중 하나인 NGC 7319 그룹의 최상위 은하는 태양 질량의 2400만 배에 달하는 초거대 질량 블랙홀을 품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태양의 400억 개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가진 것과 같죠. 용골자리 성운은 성운 중에서도 대성운이라고 불립니다. 그만큼 거대하고 밝은 성운이기 때문인데요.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성운 중 하나이죠. 지구에서 약 7500광년 떨어져 있으며 직경은 약 300광년입니다. 과거 허블 망원경은 제대로 된 모습을 촬영하기 어려웠지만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별들의 모습을 뚜렷하게 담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곳은 별들의 탄생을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기 별들의 요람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그렇기에 가장 밝고 가장 무거운 별들을 품고 있기도 합니다. 이 별들은 여러가지 흥미로운 특징을 가지고 있기도 한데요. 이 불타는 듯한 붉은 빛의 모습은 NGC 3293, 용골자리 성운 내부에 자리하고 있는 산개성단입니다. 산개성단이란 중력의 영향을 받아 서로 묶인 항성들의 모임을 말하는데, 쉽게 말씀드리자면 태양과 같은 항성들의 모임을 말하죠. 별들이 탄생하는 곳에서 주로 많이 발견되곤 합니다. NGC 3293은 1751년 프랑스의 천문학자 니콜라 루이 드카로에 의해 처음 발견되었으며 100개가 넘는 별들이 모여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이 100여 개의 항성 중 청색 초거성이 있다는 것인데요. 청색 초거성이란 항성의 등급을 나누는 단계 중 하나인데 태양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거대한 항성입니다. 트럼플러 14도 NGC 3293과 같은 산개성단입니다. 직경이 6광년에 달하는 대규모 성단으로 우리 은하에서 가장 밝고 무거운 성단 중 하나입니다. 트럼플러 14가 흥미로운 점은 평균적인 별들의 질량이 태양 질량의 10배이며 그중 가장 밝은 항성인 HD 93129는 3개의 항성이 하나의 항성계를 이룬 삼중성계입니다. 각각 태양의 질량의 110배, 70배, 52배입니다. 태양 질량은 지구의 33만 배이며 태양계 전체 질량의 99%를 차지하는 걸 생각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가 아닐 수 없는데요. 이 몽환적인 사진은 신비한 산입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으로 촬영하지는 않았지만 제가 워낙 좋아하는 성운이기에 소개해드립니다.
용골자리 외곽에 있는 지역으로 허블 우주망원경 20주년 기념사진이죠. 마치 천사들의 모습 같기도 하고 사진의 제목과 같이 신비로운 산 같기도 한데요. 3광년 높이의 먼지와 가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파란 빛은 산소이고 녹색 빛은 수소 및 질소, 빨간 빛은 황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그 관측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금까지만의 관측 결과만으로도 놀라움의 연속이었지만 겨우 2021년 12월 발사되었고 10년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20년은 작동할 것이라 추정하기에 아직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무궁무진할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잠깐의 관측으로도 인류에게 이만한 통찰을 줄 수 있다는 건 앞으로 우리 인류가 기술 발전을 이룩할수록 얼마만큼의 더 많은 실체에 다가갈 수 있을지 가늠도 되지 않습니다. 부작용과 반작용도 있어 왔지만 인간의 문명은 발전을 거듭하면서 실체에 다가가고 성찰을 거듭해왔습니다. 더 나은 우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똘똘한 우주 곰돌이는 매주 재미있는 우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